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신광야를 떠나서 르비딤의 장막을 쳤습니다. 이때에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의 한 일에 대하여서 신명기 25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5장 17절과 18절을 보시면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치고 피곤해졌을 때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이죠. 그리고 전체 무리 중에서 또 약하고 힘들어 뒤로 처진 백성들을 공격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치고 피곤한 백성들 중에서 또 그들 중에 지치고 뒤로 처진 자들이 누구겠습니까? 어린아이나 또 노인들과 같이 이런 약한 자들이죠. 그러나 이 아말렉 족속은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런 약한 자들을 향하여서 거침없이 공격을 했던 겁니다. 지금도 나라 간의 전쟁이 나더라도 군인이 아닌 민간인에 대한 공격은 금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노약자, 여성과 같은 이런 약한 자들에게 대한 공격은 가장 큰 비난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아말렉은 이스라엘의 장정들이 아니라 뒤에 처져 있는 노약자들을 대상으로 공격하고 약탈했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불렀습니다. 사람들을 택해서 아말렉과 싸우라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 자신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말대로 아말렉과 싸움을 시작했고, 그리고 모세는 아론과 훌과 함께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를 가지고 산 꼭대기에서 손을 들었다라는 것은 그가 이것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직접 전쟁에 나간 게 아니라 전쟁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죠. 모세는 왜 전쟁에 나가지 않고 기도하겠다라고 말을 한 것일까요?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 모세의 기도는 전쟁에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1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아멘. 그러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전쟁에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기도할 때 밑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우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피곤해서 손이 내려오게 되면 열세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올 때 이스라엘이 열세가 되는 것을 보자 아론과 훌은 돌을 가져와서 모세를 그 위에 앉힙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양옆에서 모세의 팔을 하나씩 붙들고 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모세의 손이 해가 질 때까지도 내려오지 않게 되었고, 그리고 그 결과로 이스라엘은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스라엘이 거둔 이 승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거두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모든 일은 영적인 것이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백성을 이끌고 아말렉과 싸웠습니다. 전쟁을 하려면, 전쟁에서 이기려면 적을 마주해야죠. 싸워야 됩니다. 하지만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한 이유는 모세의 팔이 해가 질 때까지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전쟁의 승패는 어느 쪽이 더 강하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군사가 누가 더 많냐, 또 누가 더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 또 누가 더 지략이 뛰어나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승패가 좌우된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승패를 판가름해주는 이러한 기준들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전쟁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것 같은 모세의 기도가 승패를 가르는 전적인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것에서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또 어른이 돼서 사회 나가 사업을 하기도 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또 배우자를 만나 결혼도 하고 자녀를 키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또 그런 것을 그 일들 속에서 결과를 얻으려면 우리 실제로 수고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밭을 일궈야 그곳에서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성적을 얻으려면 공부해야 되는 게 당연하죠. 열심히 사업을 해야 됩니다. 결혼과 생활을 위해서, 자녀 양육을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얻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손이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에 전부 영적인 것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 3서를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 그 모든 일들의 범사에 잘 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영적인 것들이라는 거죠. 너의 영혼이 잘 됨같이. 우리 믿는 사람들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영혼이 잘 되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이 잘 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모든 범사가 잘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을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에 앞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것에서 먼저 잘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한 모든 일들이 잘 되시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그리고 그 깨달은 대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에 앞서 기도하면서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승리의 핵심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나가서 전쟁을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했었던 이유는 이 전쟁에 있어 승리의 핵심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이전에 자기가 해봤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었던 최선의 힘과 최선의 노력으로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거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철저한 실패였습니다. 이 실패의 경험을 그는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뒤에 그 다음에는 자신의 노력, 자신의 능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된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이들과 전쟁하게 되었을 때에 모세는 승리의 핵심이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고 있는 적은 저 앞에 있는 아말렉입니다. 그러나 그들과 지금 여호수아가 싸우고 있지만 거기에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결국 그 승리는 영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좌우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세는 혈과 육을 상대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승리는, 전쟁에서의 승리는 눈앞에 적들과 내가 얼마나 용감하게 싸우는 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느냐, 그것이 승리라는 것, 그 승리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혈과 육으로 싸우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승리를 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세상적 기준에 의해서 재물을 많이 얻는 것, 또 흔히 말하는 좋은 학교, 좋은 직장을 들어가는 것이 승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거둬야 될 승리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모든 일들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행하며 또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방식, 성공의 조건, 이것들과 거슬려서 결국 그것들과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과 우리가 싸워서 승리를 거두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내 자아의 습관, 내 모습이 드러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나도 세상의 것을 쫓아가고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세상의 것을 만족하면서 살아가려는 내 옛자아가 자꾸 드러나려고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싸움은 바로 이러한 것들과 싸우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의 본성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본성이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결국 하나님 앞에 달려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야만 그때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울 때에 승리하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함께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세가 피곤해졌기 때문에 손을 내렸습니다. 제 아무리 체력이 좋아도 하루 종일 팔을 들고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누구도 혼자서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때 누가 도와줍니까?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와줍니다. 모세와 함께 한 것이죠. 모세를 앉히고 모세의 팔을 양쪽에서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팔은 해가 질 때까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는 결코 절대로 혼자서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함께 할 때에 거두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지상에 존재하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모든 일은 혼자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공동체로 존재하게 하시죠. 왜냐하면 혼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함께 해야 됩니다. 내가 팔을 들 수는 없을 수 있어도 팔을 들고 있는 모세를 도와줄 수는 있죠. 교회 안에서 각자의 역할을 주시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힘이 들어서 지쳤을 때에 낙심하지 않도록, 믿음의 자리에서 낙오하지 않도록 돌봐주어야 됩니다. 못하고 있을 때 너 왜 그래? 왜 그거 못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되냐면 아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져다가 의자 갖다 놓고 여기 앉아. 내가 도와줄게. 그리고 조용히 팔을 잡아주는 겁니다. 왜 못하냐고, 왜 안 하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없이 상대방의 필요를 챙겨주고 서로 돕고 협력함으로 이뤄나가는 것이죠. 지금 내가 도와줘야 될 모세는 누굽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신경을 써줘야 되고 지금 내가 챙겨줘야 될 대상은 누가 있을까요? 지금 낙심하고 또 믿음의 자리에서 자꾸 점점 멀어지고 있는 성도는 누가 있습니까? 지금 내 눈에 띄고 있는 그분은 누구입니까? 그분이 바로 내가 도와줘야 될 모세예요. 서로를 챙겨주고 든든하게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죠. 힘들 때가 있습니다. 낙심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위로해 주는 것이 가족이죠. 힘을 주고 일으켜 주기 때문에 가정에 오면 평안함을 얻는 것이고 힘을 얻는 것이고, 그리고 다시 또 힘을 내서 세상으로 나가서 열심히 나가서 가정을 위해서 힘을 내서 돈 벌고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또 우리 자녀들은 힘을 내서 열심히 가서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있다가 힘이 들어 팔을 내릴 때 조용히 앉아 조용히 모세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때 이스라엘이 승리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뭐라고 부릅니까? 여호와 니시. 이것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시다. 이 깃발이 뭐겠습니까? 승리의 깃발이죠. 승리한 것을 기념하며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우리의 깃발이 되어 주신다. 여호와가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모든 승리의 모든 일에 영적인 것이 핵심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서 승리의 핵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또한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야 되지만 모든 결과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승리를 함께 거두게 하십니다. 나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서는 이룰 수 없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하고 한 뜻이 되어야 됩니다. 서로를 지지해 주어야 됩니다. 도와줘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또 하나님께 제단 쌓고 여호와 니시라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었던 이스라엘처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승리하기 위하여 정말로 모든 것의 핵심이 영적인 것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 계실 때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 혼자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서로 도와줄 때에 우리가 승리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거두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